조선시대에도 올리브영이 있었다? 조선시대에도 화장품 가게가 있었는데요. 바로 분전이라 불렸습니다. 궁중 화장품을 들여와 판매하던 곳으로 지금의 로드샵이나 올리브영 같은 개념이었죠. 이곳에서는 분백분, 연지, 미안수, 홍화수, 미묵, 그리고 손톱용 화장품 미지랄까지 판매했습니다. 특히 미지랄은 부유층 여성들의 허영심 아이템으로도 유명했죠. 하지만 외출이 자유롭지 않던 여성들은 직접 화장품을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규합총서에는 그런 뷰티 비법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분백분은 쌀가루, 활석, 조개껍질 가루로 만들었지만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 납을 섞기도 했습니다. 결과는 피부 괴사, 정신 이상. 조상님들 정말 하얀 피부에 진심이셨네요. 입술은 홍화꽃잎과 붉은 돌가루를 달걀 노른자에 섞은 연지로 물들였고, 볼터치는 퍼프 대신 누에고추로 만든 풀솜 연지첩을 사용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물드는 붉은 빛이 인기였죠. 눈썹 화장품인 미묵은 굴참나무 숯이나 버드나무 재를 기름에 개어 만들어 가는 반달 모양의 진한 눈썹을 그리는 데 쓰였습니다. 세안제는 콩, 팥, 녹두가루를 물에 개어 사용했고, 피부 보습엔 오이즙과 수세미즙을 섞은 미안수를 발랐습니다. 지금의 스킨토너와 비슷한 개념이었죠. 겨울에는 달걀을 술에 담가 그 액을 얼굴에 발랐는데 피부가 옥처럼 매끈해진다고 믿었습니다. 비린내쯤은 참아낸 진정한 뷰티 열정이었죠. 숙종시대 1600년대 후반에서 1700년대 초에는 매분구라 불리는 화장품 방문 판매원이 있었습니다. 화장품과 화장도구를 판매하며 여성들에게 바깥 세상 이야기도 전해주었죠. 직접 화장을 해주기도 했던 그녀들은 지금으로 치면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자 뷰티 유튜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진짜 미의 경쟁은 얼굴이 아닌 머리 위에서도 벌어졌습니다. 바로 가채 때문이었죠. 크기가 클수록 신분이 높다는 상징이었지만 너무 과해져 결국 나라에서 금지령이 내려질 정도였습니다. 조선의 화장 문화는 오늘날 K-뷰티의 뿌리였습니다.